차 돌릴 때나 있을라나 모르겠네. 이게 데드 엔드예요, 길이. 여기서 좀 쉬어가, 쉬어가면서 갈걸? 형님 재밌죠? 이, 이거를 씨 어깨동무하고 네명 사 인 일 개조로 해가지고 어깨동무하고 시간제 가서 저기서. 지금 저는 팔당역에 도착했고요. 한 다섯 시 오십 분 정도 했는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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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혀 씹었다. 아, 약간 다섯 시 한 이십 분쯤 출발한다고 연락이 왔어요. 아, 아파. 장갑 드려요? 제 거 와이프한테 맞던데, 제 거 겨울 장갑. 얼마나 추우면 진짜. 아, 열선 다, 열선 이빨이 틀어져 있는 거 아니에요? 손 올리고 있는 박따꺼님. <laughs> 가요. 틈만 나면 이렇게 엔진에 손 올리는 박따꺼님. 틈만 나면. 박따꺼 형님. <laughs> 이게 다 따뜻한 만큼 다 돈이에요. <laughs> 끓으면은 이빠이 물 넣으면 얼마나 빨리 끓는지 한번 봐봐요. 내 예상 일 분 이십 초. 아, 형님. 그림이에요, 그림. 아이고, 됐다.
왜?
됐죠?
아니, 더 부어. <laughs> 더 계속 내가 내가 그만하라고 할 때까지.
수프 넣은 거 맞아요?
어, 더 부으라고.
선 넘었어요, 지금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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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아, 선 넘지 마요. 그건 당연한 거죠, 형님. 자라섬 입구에서 무슨 행사가 있다 그래서 벤치 먹고. 야, 이거, 이거. 손, 이걸 쥐고 있으면 한겨울에 손이 뜨뜻해지는 그 느낌이 참 좋아요. 그래.
옛날에 영화 중에 베를린 천사의 시라는 되게 재미없는 영화가 하나 있어요. 거기 보면은 이사장님한테도 이런 얘기 했는데 천사가 이렇게 하늘에서 보고 있는데 한겨울에 그 베를린 시민들이 커피를 이렇게 먹는 걸 봤어요.
음, 음, 음,
근데 사람들이 와서 손을 막 비비는 거예요. 추워가지고.
음, 음,
그런데 커피를 딱 맞는데 이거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. 커피 이렇게 쥐고 있는 따뜻하니까.
음,
근데 그 천사는 고통을 못 느끼는 거예요. 그런.
음,
그래서 그 사람들이 저기서 저 커피 한 잔 들고 기- 좋아하는 걸 보면서 아, 나도 인간이 되고 싶다.
음,
그래갖고 어떻게 그 바람이 이루어져 갖고 사람이 돼서 땅에 떨어져요.
음, 음,
근데 존나 고통스러운 거야.
음, 음.
사람으로 산다는 건. 선생님, 이 라면 맛이 어때요?
맛있다고. <laughs> 맛있다고.
방송 찍고 있잖아요, 지금.
아, 지금 방- 아, 그런 거야?
응, 응.
어우, 야, 씨.
음, 바리스타 손.
아, 달달 떨리는데.
와, 이거 바리스타의 손길. 캠핑장 시설이 그래도 저 화장실이나 이런 거 다른 데 비해서 좀 깔끔하게 돼 있네.
그 유명한데 저건 아닌 것 같아. 다른 공, 다른 건가 봐.
형님, 지엠에 다니면서 저를 그때 봤을 때 형님이랑 저랑 이 시점에 십 년 후에 이런 데를 둘이 같이 올 생각이 해봤어요?
응, 음, 음. 해봤어.
형님 미래에서 왔어요? <laughs> 완전 좀 저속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가격도.
여기서 쉬어가, 쉬어가고 있었는데, 네. 이거 끌고 어떻게 일 다 오냐고 그러더라고요. 어우, 저기 보니까 아까 그 다이어트 캠프 집이네. 아, 여기 어, 여기서, 여기가 끝이다. 여기가 끝이에요. 여기가 끝. 들어가지 마시오 써있네. 예, 예, 막 뚝불 들고 막 웃잖아요, 이렇게 강아지. 야, 여기는
응.
비가 안 왔는데도 물이 있다.
그러게?
음.
어.
저기가 수영하는 사이트라고 그러더라고요.
수영까지는 아니고 그냥 몸 담글 수 있잖아.
아, 되게 좀 깊대요, 저기가.
수영
음. 그 사이트네, 이쪽이. 이쪽이 좀 넓네.